네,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BMW 분당 국내 전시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시승기도 아니고 뭐 전시장 홍보 영상도 아니고 오늘은 제가 드디어 제 차 바로 다섯 번째 저의 엠알을 오늘 출고하러 왔습니다. 아, 한번 가보시죠. 아, 아 여기가 전시장도 있고 전시장 진짜 커요. 전시장도 진짜 크고 서비스센터도 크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
아,
한번 쭉 둘러보시고.
알겠습니다. 아, 아, 이런 거 상태 완벽합니다. 상태 완벽하고 드디어 이제 오 시리즈 오늘 카본 블랙 오늘 출고하러 왔습니다. 제 차 드디어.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번엔 진짜 출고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지난번에 여기 제가 칠 시리즈 한번 영상을 찍었었고, 드디어 이 자리에서 제가 오늘 제 차를 한번 찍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사 년 만에, 그죠?
아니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자, BMW 지포를 한 사 년 타고 드디어 이제 네, 편안한 세단으로 바뀌었는데, 아, 너무 이쁘네요, 차.
이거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너무 꼼꼼하게 잘 진행했으니까 한번 이제 탑승하셔가지고 차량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또 친절하게 또, 또 잘 벗겨주시고 또, 아, 또 커버. 야,
발판도 뺄게요.
네. 발판까지. 아, 아, 감사합니다. 야, 그지. 이 색깔, 아, 시트 너무 이쁜 것 같아. 처음에 좀 이게 걸리긴 했는데, 이 그레이가 좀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메리노 가죽. 아, 너무 이쁘다, 진짜.
홈 버튼 누르면 지도, 이게 가장 메인으로 뜨고요.
음,
그 다음에 내가 찾는 메뉴를 고른다 싶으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버튼같이 쭉 배열이 되어 있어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연결할 때는 이걸 하나씩 돌아가시면 되고, 멀티플레이 네, 처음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 집에 보면
네네네. 이거, 이, 이게, 네, 이, 얘를 켜놓으면 항상, 그러면 이제 항상 켜지는 거죠, 그렇죠?
네, 켜놔야 돼요. 그렇죠.
아, 오케이. 옛날에 이거 눌렀어야 되는데. 아, 사은품. 아, 뭐 언제나 뭐 잘 챙겨주시니까. 우산도 많고 단산도 많고. 아. 자, 오늘 제 출고도 도와주신 BMW 분당 국내 전시장의 김승고 과장님과 함께 했습니다. 저희 같이 한 게 벌써 한 사 년 넘었죠? 그렇죠, 사 년 넘었죠.
아, 예, 그럼요.
예. 저 예전에 BMW 지포도 했을 때도 함께 해주셨고, 또 요번에도 같이 또 잘 해주셨고, 그래서 어, 김승고 과장님의 장점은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한 방에 해주세요. 보통 이런 거 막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약간 고민하다가 출고를 좀 늦어지고 그런 사람 많은데, 과장님은 아, 그 한 번에 딱딱 해결해 줍니다. 또 저같이 좀 까다로운 고객들한테도 한 번에 답을 해주시고, 그래서 요번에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 출고 너무 잘 돼서.
아, 아닙니다. 제가 다 감사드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MW 차량을 다섯 번째 구매하셨는데 비엠더블유를 고르시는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아, 벌써 다섯 번째네요. 제가 벌써 다섯 번째인데, 사실 뭐 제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비엠더블유를 정말 사랑합니다. 비엠더블유에 대한 드라이빙의 감성이라든지 BMW 코리아가 국내 시장에서 추구하는 경영의 방향성, 철학 이런 부분들이 사실 저의 마음을 가장 많이 흔드는 이유기도 하고, 수입 브랜드 중에서는 어, 서비스센터가 가장 좋죠. 아마 좋고, 그리고 인프라도 이제 잘 돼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비엠더블유의 인포 시스템이라든지 그리고 BMW 주행 감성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E바디에서부터 F바디, G바디 모두 다 경험을 해봤는데 시대와 트렌드가 계속 바뀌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미래지향적인 그런 방향성과 제가 추구하는 BMW driving 감성이 정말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비엠더블유를 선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이 녀석하고 또 오랫동안 시간을 지내다가 이제 뭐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아무래도 전기차 시대가 더욱더 전기차가 정말 많아질 건데, 그때 되면 또 비엠더블유의 i 시리즈를 또 만나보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 제 나이대 이십 대 중반서부터 함께했던 이 BMW life가 저도 나이가 들면서 그 나이에 맞는 시리즈를 계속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또 그 다음에는 이제는 좀 더 어, 이런 또 중형 세단을 탔기 때문에 대형 에스유브이 대형 세단을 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지금까지도 그래왔었고 앞으로도 이 비엠더블유와 함께 저의 카라이프의 동반자는 계속해서 비엠더블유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 시리즈 중에 특별히 오삼공 아이를 고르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어, 사실 제가 BMW 코리아에서 진행했었던 BMW 오 시리즈 런칭 행사도 함께 했었고, 또한 최근에 BMW 오삼공 아이 시승차도 또 장기적으로 탔었고, 어, 그리고 나서 제가 또 오이공 아이, 오이삼디도 함께 좀 만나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 저의 드라이빙 감성에 가장 좀 잘 충족해주는 차량이 BMW 오삼공 아이였고, 거기에 또 저는 계속 이제 후룸만 탔었어요. 예전에 BMW X 시리즈를 탔을 때는 xDrive를 제가 경험을 해봤지만 그 후에 뭐 삼 시리즈나 지포 같은 경우는 후룸만 탔었다가 어 이제는 뭔가 좀 제가 레저를 즐기고 여러 가지 모험을 또 즐겨야 되기 때문에 xDrive가 채택된 오삼공아이를 선택한 배경이기도 하고, 사실 뭐 개인적으로 인터랙션 바에 대해서의 만족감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삼공아이에만 특별히 적용되는 뭐 크리스탈이라든지 크리스탈의 소재라든지 인터랙션 바 이런 부분들이 저의 마음을 녹였고, 특히 이번에는 메리노 가죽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어 좀 좋은 가죽 재질, 질감 자체가 어쨌건 간에 제가 운전을 하고 제가 실내에 타기 때문에 그 만족감이 오삼공아이가 제일 좋았고요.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인터랙션 바가 적용되지 않은 오이공아이나 오이삼디 같은 경우도 사실 뭐 급 나누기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 ambient light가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뭔가 좀 더 그냥 야간의 빛에 대한 감성을 조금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상당 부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 좀 화려한 걸 좀 더 즐기고자 했었고, 왜냐면 그동안 BMW 제가 탔었던 차량들도 어떻게 보면 저는 기존의 비엠더블유들의 ambient light를 많이 경험했었고, 기존의 BMW ambient light는 일반 선으로만 돼 있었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어, 이제는 저는 그거에 좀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큰 변화를 원했었고, 그래서 인터랙션 바가 적용된 오삼공아이를 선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장 컬러로 이제 카본 블랙과 실내로 브라운 색상을 선택하셨는데 이유가 따로 있으신지요?
어, 사실 블랙은 개인적으로 솔직히 얘기해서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흰색 차는 좀 예전에 좋아했는데 지금 별로 안 좋아하고 관리는 쉽지만, 그리고 이제 Sophisto Gray 같은 경우는 너무 좀 너무 중후해 보였었고, 브루클린 그레이 같은 경우는 너무 이쁜데 아, 좀 제 차로서 엑스식스를 제가 얼마 전에 탔을 때도 브루클린 그레이 탔었는데, 어, 제 차 같은 경우는 요번에는 또 여태까지 지포를 제가 또 빨간색 탔었고, 좀 점잖은 컬러지만 약간 이 카본 블랙이 약간 좀 네이비빛 좀 돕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좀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카본 블랙을 했었고, 개인적으로 이제 M 스포츠 패키지가 아닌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 사파이어가 나와요. 블랙 사파이어를 가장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 M 스포츠 패키지 엠에스피를 버릴 수는 없잖아요, 사실 정말 BMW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어, 이렇게 카본 블랙을 선택하게 됐고, 어, 시트 같은 경우도 요번에 완전 one tone이 아니죠, 투톤. 그러니까 그레이를 바탕으로 그레이가 가미된 블랙과 브라운이 있는데, 어, 제가 여태까지 블랙만 탔었어요. 그러니까 지포 같은 경우도 사실 레드 시트를 하고 싶었는데, 어, 좀 차를 빨리 받고 싶어서 그냥 블랙 시트를 선택했었었고, 근데 요번에는 어떻게 정말, 어, 김승구 과장님이 현장에서 발품 팔아가지고 또 저한테 브라운 시트를 선택해 주셨는데, 어, 사실 좀 이런 약간의 좀 세련된 겉에 카본 블랙, 네이비 빛이 좀 도는 이 외장 컬러의 실내가 밝은 브라운 톤이 됐을 때 정말 좀 화사하고 좀 따뜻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또 인터랙션 바와 이 브라운 시트가 가미가 같이 됐을 때 그 조화가 그 컬러감의 밸런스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컬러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BMW 오삼공아이 엑스드라이브 바로 제 차량 토이브로의 바로 에마 강붕이 오늘 이렇게 출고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사실 제가 오 시리즈 선택한 이유는, 어, 지난번 오삼공아이를 시승했을 때 만족감이 너무 좋았고, 어, 저의 라이프스타일이라든지 저희 카라이프와 함께 하기에 너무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 같아서 이 녀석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제가 또 오랜 기간 동안 또 함께할 예정인데 오늘 이렇게 또 출고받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천이십사 년도입니다. 어, 새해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이십삼 년도 마지막 날인데 이렇게 또 마지막 날에 저에게 또 이런 큰 선물을 안겨줄 수 있어서 너무 그동안 또 열심히 산 뿌듯함과 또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처럼 또 행복한 BMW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출고기는 너무 자주 찍었다. 한 십 년 후에 찍자. <laughs>